구리 관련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구리는 금리 인하의 가장 큰 수혜가 될 수 있는 소재 업종 중에 하나죠. 구리를 안 쓰는 데가 없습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최근에는 2차전지 쪽에도 들어가고요. 특히 풍력, 태양광에 필요한 게 가장 긴 전선이기 때문에 전선 관련된 업종에서도 구리에 대한 수요가 계속적으로 증가하고 있고, 2차전지는 동박에도 구리가 사용되고 있고, 그냥 열 전도성이 금 거의 다음으로 뛰어나기 때문에 금과 이 구리가 골드만삭스에서 제시하는 금리가 인하됐을 경우에 가장 많이 수요가 증가할 종목 중에 하나다라고 보고 있고, 벌써 금은 신고가 랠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금이 가장 높은 가격이에요, 역사적으로. 그리고 구리는 1년 내 지금 최고치를 다시 한번 더 경신을 하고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1년 내 최고치를 돌파를 준비하고 있는데, 실제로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약간 옅어지긴 했지만은 결국에는 하지 않습니까? 올해 최소 3회가 예상되어 있기 때문에 3회 금리 인하, 그리고 내년에 넘어가면서 금리에 대한 이 과감한 좀 조정이 나오게 될 경우에는 구리에 대한 수요가 증가할 거다. 그냥 간단하게 여러분들 금리를 낮추면은 시장의 유동성이 풀리고요. 그리고 기업들이 그 유동성을 통한 강한 투자라든가 이런 것들을 진행하게 되면서 소비를 또 촉진하게 되고, 소비가 촉진하게 되려면은 많은 제품을 생산해야 되고, 구리는 모든 제품에 들어가기 때문에 사실상 이 구리에 대한 수요가 증가할 것이다. 이렇게 좀 편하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구리 관련된 내부적인 이슈도 있지만은 외부적으로 구리가 많이 사용되는 전선업계들도 지속적으로 수주를 받으면서 호재적 예상되고 있고, 이건 비단 국내뿐만 아니라 외국계에서도 태양광 풍력에 대한 산업이 확대되기 때문에 구리 가격에 대한 수요가 굉장히 크게 증가할 가능성이 크다는 점들, 그리고 구리가 지금 올라가게 될 경우에는 결국에는 경기의 활성화를 좀 기대할 수 있고, 이런 것들은 사실 장기적으로 볼 때 우리나라에서는 굉장히 호재로 볼 수 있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제조업, 수출업 중심의 국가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올라갈 경우에는 야, 이거 경기가 회복되려나 보다 라고 생각하면서 좀 긍정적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구리가 또 수요가 증가하고 있는 게 지금 중국도 최근에 구리 광산을 여러 군데 자국뿐만 아니라 확보하기 위해서 글로벌 외교를 하고 있는 거고, 우리나라도 사실은 구리 광산을 많이 확보를 해놨는데 우리나라가 10% 정도 투자한 이 파나마 구리 광산이 내년 올해 6월까지 폐쇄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그렇기 때문에 이 구리 관련해 가지고 계속적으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원자재 90%를 또 중국에서 수입해 오잖아요. 근데 중국도 구리가 모자라서 다른 국가들 찾아보고 있는 것처럼 구리에 대한 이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공급에 대한 조금 더 투자라든가 이런 것도 필요하지 않을까 좀 생각이 되고, 그렇게 되면은 가격이 더욱더 민감될 수밖에 없겠죠. 가격이 민감된다는 거는 구리를 유통하고 구리 관련돼서 소재 산업으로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기업들에게는 네, 가격 인상에 대한 또 기대감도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관련된 종목도 한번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그 양해 관련된 이슈가 나오게 되면서 한번 구리 관련 테마주들이 오르긴 했어요. 네, 그래서 뭐 종목도 보시면은 대창이 또 한번 올랐고 서원, 영풍 떨어졌네요. 이구산업이 좀 많이 올랐죠. 많이 올랐고 전체적으로 구리 가격이랑 여러분들 똑같이 가고 있습니다. 차트가. 네, 똑같이 가고 있어요. 그래서 구리 관련된 종목들이 만약에 금리 인하로 인해서 탄력이 나올 경우에는 가장 역시 대장주로 봐야 될 게 우리는 이구산업. 자, 이구산업 많이 물어보실 때 이렇게 말씀드리거든요. 이구산업이라는 종목은 3,500원부터 5,000원까지 횡보하는 주식인데 가끔 이거를 돌파할 때 슈팅력을 보여주고 있고, 아니면은 3,500원에서 매수하셔가지고 5,000원에 파셔라, 아니면 4,000원에 매수하셔가지고 떨어지면 3,000원에서 추매하고 올라가면 5,000원에 파셔라고 말씀을 드리는 종목입니다. 지금 매물대 위에 살짝 주가를 올려놨는데 아직 5,000원 구간대까지 또 열려있죠. 500원 정도 주가가 더 열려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탄력을 기대하세요. 다만 이게 갑자기 막 5,000원, 6,000원에 가진 않을 겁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계속적인 저항 구간대가 여기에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이 구리 종목 같은 경우에는 5,000원에서 팔고 4,500원에서 산 다음에 조정 나오면 3,000, 4,000원에 사고, 요 패턴을 반복하시면은 사실상 돈을 크게 잃을 일은 없는 종목이다. 근데 앞으로의 전망이 굉장히 좋게 나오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구산업을 계속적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뭐 올라간 종목들이 대창도 있긴 한데 사실 그냥 대장 종목으로 가는 게 낫지 않나 좀 생각이 돼요. 네, 코스피 종목이기도 하고 유통 물량도 작지 않기 때문에 이구산업을 네, 3분할 정도로 2분할 정도가 좋겠네요. 2분할 정도로 공략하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 네, 그냥 4,500원에 매수하셔서 4,000원 조정 나오면 추매하시고 5,000원에 파시고 요거 반복돼서 매매하시면 됩니다. 왜? 이렇게 지금 2021년부터 계속 이렇게 되고 있어요. 2021년부터 이 구간대를 이탈하지 않기 때문에 결국에는 시장가치 평가라는 게 2000년대 이전까지는 네, 그냥 3,000원 아래 있던 주가가 3,000원 올라갔으니까 3,000원부터 얘는 5,000원까지 평가를 받는 종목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좀 대응하시는 게 가장 좋지 않나. 그래서 2분할 정도로 좀 중장기적으로 저는 금리 인하 시즌까지, 금리 인하가 이제 빠르면 6월, 정말 늦으면 그래도 9월까지 예상됐기 때문에 아직 반년 정도 남았죠. 근데 주식시장은 항상 네, 반년 정도를 어느 정도 선행하기 때문에 훈풍이 좀 불어올 때 그때 들어가면 늦을 수도 있다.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면은 2분할 정도로 매매하셔가지고 하반기 정도, 3분기까지 정도 보유하시면은 가장 좋은 수익률 한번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면서 이구산업 계속적으로 지켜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